무슨 태극기를 걸어놨죠, 여기다가? 아, 10월 3일 개천절이 다가오니까 태극기를 걸어놨군요. 안녕하십니까. 아, 어쩌다가 오늘 그 뭐라고 그러지? 동사무소라고 해야 우리는 편한 세대인데, 동사무소에 가서 2차 민생 소비 쿠폰을 수령하러 가고 있습니다. 과연 어쩌다가 민생 쿠폰 수령 대상자가 되는지 그것도 궁금하고요. 뭐 10% 상위 10%는 안 준다고 그러잖아요. 어쩌다가 상위 10% 드나? 하하하. 학교 다닐 때는 상위 10%의 그 공부는 제가 들었습니다. <laughs> 들었는데, 졸업을 하고 사회에 나와서 과연 경제력도 상위 10% 안에 드는지 안 드는지 한번 궁금해서, 이 옛날에는 동사무소라고 그러는데 요즘은 뭐라고 그러나? 행정복지센터라고 하네요. 행정복지센터에 가서 조를 해가지고 민생 소비 쿠폰이 탈 수 있는지 한번 알아보려고 왔습니다. 조용하네. 내가 나왔는데 동사무소 양반은 안 나왔나? 내가 어쩌다가 왔으면은 가족을 나와야지. 그 정도로 제가 인지도가 없나 봅니다. 없나 봐요. 아주 뭐 소소한 시민이죠, 뭐 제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민생회복 소비 쿠폰 2차 신청. 사용기간은 25년 11월 30일.
아이, 10만원 받아가지고 11월 30일까지 못 쓸까봐 이걸 써놨나? 오늘 받으면 내일 다 써버리지 뭐. 아, 들어가 보겠습니다. 은행처럼 125번 소비 쿠폰을 빼는군요, 여기. 아, 감사합니다. 이것을 좋아해야 할지. 예, 그걸 저 오른쪽에 저, 예, 예, 거기 들어가세요, 어머니. 예. 예, 민생 소비 쿠폰을 수령했습니다. 수령했는데 기분이 썩 좋지는 않습니다. 내가 어쩌다가 대한민국 상위 10%의 재산이 들지 않았는데 상위 10%에 들지 않는 거야. 어떻게 된 거야 이게? 누가 상위 10% 드는 거야? 어? 아, 학교 다닐 때는 말이야 항상 상위권에서 놀았는데 장학생으로 학교도 다니고, 어? 지리산 산골짜기에서 태어났지만 이 서울에서 말이야 학교도 다니고, 응? 아, 확실한 것은 어쩌다의 재산은 상위 10%에 해당되지 않습니다. 이것을 민생 소비 쿠폰을 주면서 그 직원분께서 11월 30일까지 써야 된다고 신신 당부를 하더라고요. 아니, 돈 10만 원 주면서 11월 30일까지 쓰라는 건 내일이면 다 써버리지 말이야. 이거 개미 눈곱만큼 줘가지고 어디다 쓰라고 말이야. 11월 30일까지 쓰라고 그러는 거야. 그렇게 여유로운 사람이 있나요? 아, 그것도 넌센스네. 태극기를 달아놨습니다. 어쩌다가 오늘 민생 소비 쿠폰 타는 날을 기념해서 태극기를 달아놓은 줄 알았더니, 아, 개천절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개천절. 하늘이 열렸다는 뜻입니까? 하늘이 열렸다. 하늘이 열리면 천지창조? 천지창조하면 창세기인데, 성경에 창세기에 보면 나와 있죠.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의 그 우주를 만들었는데, 인간 세상을 만들었는데, 뭐 하루에서부터 7일까지 만들었다는 얘기가 나옵니다. 성경은 66권으로 만들어졌습니다. 꼭 시험이 나와. 구약 몇 권, 신약 몇 권.
그래서 우리는 학교 다닐 때 이렇게 외웠습니다. 3927. 네? 3927. 구약 39권, 신약 27권, 총 66권. 찍어버려. <laughs> 월요일 첫째 시간은 기독교 성경 공부를 했던 기억이 납니다. 기독교 학교를 다녔기 때문에 월요일 첫째 시간은 성경 공부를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하여튼 민생 소비 쿠폰 잘 탔습니다. 어려운 살림에 민생 소비 쿠폰을 탔습니다. 공무원들이 야간 근무를 하면은 그 전에는 야식비를 지급했다는데, 돈 10만 원이 생겼습니다. 이 10만 원 가지고 집도 사야 되고 차도 사야 되고, 골프채도 바꿔야 되고 할 일이 많습니다. 하여튼 공짜로 준 것은 양재물도 먹는다는 옛날 얘기가 있죠. 하여튼 잘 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걷고 싶은 길 중에 어쩌다가 좋아하는 길입니다. 왕곡천이라고 합니다. 왕자가 임금왕자입니까? 왕들만 걸어다니는 산책길입니까? 지금 이 순간은 제가 왕이 됐습니다. 저 백운산에서 흘러나오는 물이라 굉장히 깨끗합니다. 써졌네요. 왕곡천. 왕곡천. 굉장히 깨끗하고, 이 길이 저 백운산까지 쭉 이어지는데요. 10년 전인가 몇 년 전에 저 백운산을 넘어가서 분당으로 갔던 기억이 납니다. 그때 눈이 많이 왔을 때인데요.
네, 내일 모레 추석이죠. 추석 연휴가 다가오고 있어요. 오늘 의왕에 볼 일이 있어서 오전에 일을 보고요. 점심 먹고 오후에 이렇게 걷고 싶은 길을 걷고 있습니다. 나비 선사님 잘 계셨나요? 요새 어떻게 재밌게 잘 보내고 있나요? 어디 가는 거예요, 나비 선사님? 절의 스님은 잘 계시나요? 왜 짝은 벌써 도망갔나요? 지난번에는 짝이 있던데? 아유, 벌써 도망갔구나. 아유, 그래도 힘을 내. 스님 잘 계시니? 스님 잘 보필하고, 어? 추석 잘 보내세요. 아까 남친은 혼자 돌아다니던데? 너도 혼자 돌아다니네? 왜? 가을이라 고독한 날이야? 나비야, 말이 없어. 말을 해봐. 뭐가 불만이야? 어? 남친 도망갔다고? 뭘 걱정해. 하나 또 다시 만나면 되지. 나비야, 스님한테 안부 전하고 다 해봐. 야옹. 안녕. 야옹.